그럼 오늘은 어디로 떠나요?
바로 이곳입니다.
바로
미래고개?
미래고개.
옥계 부대? 군부대 근처네?
무슨 터?
릉터, 뭔 터인데요?
어?
어, 오늘 왕족이네.
오.
릉이 있잖아요. 왕족이구만.
아, 근데 여기는 사람이 지-
어?
왜?
다닐 수가 없는 곳 아니에요?
어, 왕릉인데 왜 저렇게 돼 있죠? 전설의 고향 앞부분 아니죠?
어, 왕터라고 뭐, 네, 하기에는 너무 황폐한데요?
그러니까 아까 왕릉이라고 했는데 왜...
벌초도 안 해가지고 관리가 전혀 안 됐네.
네.
아니, 어디가 릉이야?
네, 여기까지입니다.
이게 도통 알 수가 없는데.
지나간 건가 봐. 그러니까 알아볼 수도 없을 정도로 너저분하게 돼 있나 봐요.
네.
어디 뭐 동그란 뭐 이런 무덤도 안 보이던데?
어디인 것 같아요, 여러분?
동...
그냥 저희 시골 뒷동산인 것.
그냥 그러니까 동구박 과수원 길이요.
아, 동구방 가수원길.
그냥 그 정도 같아요.
예. 네. 에이시아 어디 같아요?
뭔가 특별한 장소 같지는 않은데요?
예, 네, 전혀.
그냥.
네, 여러분들이 전혀 감을 못 잡는 것 같아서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줘야 돼요.
네, 오늘은 그냥 무덤 주인공의 이름을 시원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예!
어딥니까?
자,
에?
아우, 더워.
전혀 시원하지 않아요.
에어컨 켜주세요. 에어컨, 에어컨 켜주세요.
그쵸?
자.
에?
아우, 더워.
전혀 시원하지 않아요.
에어컨 켜주세요. 에어컨, 에어컨 켜주세요.
그쵸?
이게 이름이에요?
아, 갑자기 막 뭐, 동남아인 줄 알았네.
이게 이름이에요?
아, 제가 시원하게 알려드린다고 하니까 더워지셨네요. 네.
어, 그래도 좀 좋은 점은 저처럼 에이시아처럼 네 글자예요. 세 글자가 아니에요.
<laughs> 그러네.
아, 네.
일단은 네 글자니까 한국인은 아닌 것 같아요. 뭔가 외국인 같은데요?
네 글자면은
네.
네.
어, 일본 아니면 백제, 흑치상지 이런 네 글자잖아요.
어허.
아.
흑치상지.
예.
<laughs>
근데 저거는 중국 위안 돈 셀 때 완?
오.
완자에 모자 썼죠. 저 모자 써도 완자예요.
네, 완전할 완 아니에요?
그래서 완자 물도 맞아요?
오.
물, 물 아닌가?
비슷한데요?
저 알파벳 B가 써 있네요. 저 맨 뒤에는. 외국인이 확실하네. 외국인이 확실히 알파벳 B야. 어, B야.
아, 브라이언.
아, 네.
네.
<laughs>
완브라이언?
거의 왔습니다, 여러분.
네.
세계 역사상에 유례없는 대국을 건설한 나라가 있었잖아요. 아시죠?
몽고요?
몽골?
엄청나게 넓은 나라, 바로 이
몽골.
음,
나라.
아, 원나라.
몽고.
원나라.
맞습니다. 대원제국인데요. 대원제국의 마지막 황후가 바로 고려 출신의 여인 기황후였습니다.
어, 네, 그렇죠.
오.
기황후의 본명은 정확히 알려지지 않았지만 몽골식 이름이 남아있거든요.
오.
네.
한자어로는 완자홀도, 몽골식으로는 올제이 후투그라고 불렀습니다.
올제이
올제 홀도.
올제이, 올제이 후투?
후투그.
네, 기황후는 죽은 후에 고국 땅에 묻히기를 바래가지고 조선에 안장됐다고 하는데요.
올제 후투그. 네.
현재 경기도 연천에 기황후의 묘로 알려진 기황후 릉터가 남아있습니다.
아니 근데 거기는 약간 그 릉이 있는 게 아니라 기황후 귀신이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좀
맞아요.
네.
무서웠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아니 그리고 사실 자고로 기씨들 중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 많잖아요. 축구선수 기성용,
아, 그래요? 네.
아.
아.
기보배, 그리고 기네스 펠트로.
아, 네. 아, 기씨였어요?
<laughs> 기씨예요, 기씨.
아, 그러시구나.
아, 그렇구나.
오늘 일단 기황후님 얘기 좀 기대가 됩니다.
당시 원나라의 왕비면 사실 세계 최고 권력자 중에 하나 아니에요?
어, 따봉이죠.
왜 무덤터가 이렇게 허름한가요?
이 정확히 기황후의 무덤이 언제 누구에 의해 만들어졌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어,
자, 그런데 조선 중기 기황후에 대한 기록이 갑자기 등장을 하는데요. 자, 관련 기록 한석준 씨 읽어주세요.
음, 네. 연천현 동북쪽 십오 리에 원나라 순제의 비 기황후의 묘가 있고 석인, 석양, 석물이 있으나 지금은 밭은 갈고 소를 기르는 곳이 됐다.
어,
그럼 조선시대부터 기황후의 무덤이 방치돼 있었다는 얘긴데
그러네.
음.
도대체 기황후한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네, 고려 여인이 원나라 황후가 돼서 막강한 권력을 휘둘렀지만 지금은 좀 초라하게 이제 남겨졌잖아요.
네.
자, 그러한 기황후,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